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 가라사대 시작합니다. 트럼프와 김정은이 판문점에서 만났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이벤트처럼 큰 물결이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하나 둘 베일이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과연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졌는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 정부의 역할은 무엇이었나? 지금 하나 둘 밝혀지는 속보를 보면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와 김정은 회담에서 철저하게 소외된 것으로 보입니다. 중앙일보 기사에 아주 재밌는 대목이 나옵니다. 원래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 만나기에 앞서 먼저 판문점 남북 분단 경계선에서 김정은을 만난다. 문재인 대통령이 먼저 만난다. 그 다음에 김정은을 데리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인계하는 이런 그림을 그렸는데 미국 측이 반대했다. 제지당했다는 겁니다. 자, 이쯤 되고 보면 중앙일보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정말 망신을 톡톡히 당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트럼프와 김정은의 판문점 만남에서 대한민국은 소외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재인 대통령도 분명히 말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김정은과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측 자유의 집에서 기자들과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그때 분명히 김정은은 말합니다. 트윗을 오전에 날렸는데 오후에 늦게 보고받고 고민하다가 만나기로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혹시 트럼프와 김정은이 오래전부터 이 만남의 교감을 가졌던 게 아닌가. 왜? 공간적으로 트럼프와 김정은이 굉장히 가까워지는 타이밍이 바로 방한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북한은 대한민국에 대해서는 거의 저주에 가까운 비판을 했습니다. 한 사나흘째 계속해서 문재인 대통령을 대놓고 비판했습니다. 심지어 북한 외무성 국장이라는 자가 문재인 대통령을 보고 남한 당국자는 몸값 올리려 하지 마라. 남북 간의 비밀대화 물밑접촉 하나도 없다. 왜 니들 광고하느냐. 또 스웨덴 가서 한 연설 같은 걸 갖다가 비판하고 계속해서 매일 남한을 빠져라고 했습니다. 참견 말라. 조미대화에 니들이 왜 끼냐. 그랬는데 그래놓고 바로 트럼프와 직거래한 겁니다. 더 웃기는 것은, 자, 현장 화면, 그날 현장 화면 여러분 보셨죠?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하는데 그게 내용은 없이 그냥 이벤트로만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때 대한민국 언론들의 카메라는 끊겼습니다.
카메라가 흔들리고 끊기고 그 다음에 외신을 갖다 연결하고 막 그랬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애당초 대한민국 언론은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북한과 미국 언론을 어떻게 할 것인가만 고민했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영토에서 이루어지는데 문재인 대통령과 대한민국 청와대 언론은 철저히 소외됐습니다. 우리가 화면을 보면 윤건영 청와대 상황실장이 자꾸 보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찍히는 것을 싫어하는 듯이 보입니다. 왜? 원래 그 자리는 북한과 미국이 트럼프와 김정은의 만남을 의논한 자리에는 정의용 실장이나 강경화 장관급이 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쪽은 지금 폼페이오 장관이 와 있습니다. 저기는 뭐 최선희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김여정도 보이고. 우리나라는 왜 그러면 윤건영 실장이 가 있느냐? 윤건영 실장은 아주 아래급입니다. 정보를 파악하러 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조선일보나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 그 상황에 윤건영 실장은 처음부터 회의에 간 게 아니라 중간에 들어갔습니다. 이미 북한과 미국 간의 회의는 진행되고 있고 뒤늦게 갔다는 겁니다. 왜? 상당히 뒤치다꺼리 할 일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왜? 장소가 자유의 집, 남한 영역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북한과 미국만 이야기하고 있었다. 그리고 탁현민 전 행정관도 썼지만 그 현장에 태극기는 없었습니다. 애초부터 인공기와 성조기만 있었는데 그것도 잘못 배치해서 막 성조기와 인공기가 막 땅에 끌리고 하는 그런 외교 참사가 있었고요. 또 오죽했으면 북한과 미국의 언론 배치도 제대로 협의가 안 돼서 미국 백악관의 그리셤 대변인이 심지어는 북한 경호원하고 몸싸움 활극을 벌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들어가 들어가 그래서 백악관 기자들이 들어갔답니다. 현장을. 애당초 협의에는 백악관 기자들도 함께 찍기로 했는데 북한 경호원들이 막아서 그리셤이 몸싸움에서 멍들었다, 타박상을 입었다고 CNN이 현지에서 보도하고 워싱턴 포스트도 보도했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게다가 대한민국 당시 영상 보십시오. 막 흔들리고 사라지고 중계가 끊기고 이 정도로 대한민국 언론은 힘이 없었던 겁니다. 반면에 그 다음날 북한 조선중앙TV가 상영한 18분짜리 영상인가 보십시오. 깨끗하고 카메라 각도 좋고 북한 기자들만 VIP 대접받은 것 같습니다. 서방 기자 CNN이나 이 백악관 기자들도 그렇게 박대받아서 그리셤 대변인이 몸싸움에서 넣었다는데 북한 화면이 너무 좋으니까 그 다음날 대한민국 언론들은 북한 화면 받아가지고 아, 알고 보니 저랬군요 하고 방송합니다. 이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무엇보다도 미국의 대한민국 대통령이 제지당하는 이런 상황, 중앙일보 보도 사실이라면 그래도 대한민국 영토에서 벌어지는 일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 만난 전에 뭐 이렇게 역할을 줘야 되는데 이번에 영상 보면요, 객입니다. 손님입니다. 그냥. 그러니까 장소만 제공하고 주인공들은 둘이 알아서 하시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뭐 북미에 뭐 치중하고 나는 뭐 조연이다 이렇게 말했는지 모르지만 이미 사전에 정보도 우리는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날 만찬을 29일 날 하고 있었는데 그때 긴급하게 만찬장에 그런 소식들이 들려왔는데도 대한민국은 정보가 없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열린 회의에도 윤건영 상황실장은 늦게 했어야 조인할 수 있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우리가 주권국가로서 대한민국 영토에서 벌어진 트럼프와 김정은의 쇼쇼쇼에, 판문점 쇼쇼쇼에 무슨 우리가 무슨 식당 주인입니까? 장소 제공자입니까? 정말 어처구니 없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김정은과 트럼프가 무슨 대화를 나누는지 우리는 깜깜입니다. 53분인가 만났습니다. 정상회담이라고 불러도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시진핑을 G20 회의에서 몇 분 만났습니까? 40분 좀 만났습니다. 정상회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53분 만났습니다. 처음에 트럼프는 트윗 달리고 난 뒤에 오사카에서 기자들한테 아, 2분이면 충분하다. 그거면 전부 된다. 악수만 하고 인사만 하겠다. 만나는 게 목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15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실제로는 53분을 만났습니다. 단순히 그 자리에서 2, 3주 뒤에 실무협상 하기로 했다. 이거 말하려고 53분 동안 둘이서 대화를 나눴겠습니까? 뉴욕타임스가 보도한 게 있습니다. 핵 동결론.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핵 동결론을 협상안으로 준비 중이다. 무슨 말이냐면요. 핵 폐기, CVID라는 말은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완전한 핵 폐기가 아니라 있는 핵은 그냥 그대로 두고 앞으로는 핵 만들지 마라, 핵무기 만들지 마라, 핵 동결론. 사실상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꼴입니다. 이것을 협상안으로 만들었다는 NYT의 특종이 나왔고 지금 미국 언론은 이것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볼튼 뭐 강력하게 비건 부인하고 있지만 그 가능성도 있지 않겠습니까? 트럼프가 비건은 모르겠지만 볼튼 같은 강경파들은 몰래 다른 팀하고 야, 내년 대통령 선거가 얼마 안 남았는데 그 전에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는 단계적으로 핵 동결론 가지고 한번 끝내보자. 이거는 대한민국한테는 재앙입니다. 엊그제 조선일보 김대중 칼럼에도 썼지만 이런 식이라면 우리나라만 정말 엄청난 피해를 보는 겁니다. 장소 내주고 중재자라고 했다가 김정은한테 오지랖 넓은 중재자 이런 말 하지 말라고 욕만 먹고 결국은 뭡니까?
트럼프 재선에 도움 주고 김정은의 핵 보유국 인정받게 하고, 얼마 전에 김정은이가 국무위원장으로 추대된 지 3주년 보고대회가 있었습니다. 처음 있는 보고대회였습니다. 그때 최룡해가 2인자로 나와서 한 게 뭡니까? 김정은의 최대 업적은 두 가지 이야기합니다. 병진정책인데 하나는 경제, 하나는 핵입니다. 핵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핵무력의 완성을 김정은의 최대 업적으로 보고했습니다. 그런데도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은 비핵화 의지가 확고하다고 주구장창 말씀하십니다. 현실적으로 우리나라 외교 안보에 어떤 구멍이 뚫렸을까요? 이번 트럼프 김정은 회담을 보면서 웃고만 평화시대가 왔다고 자화자찬하는 대통령의 모습은 납득하기가 좀 힘듭니다. 무엇보다 미국에게 제지당한 대한민국 대통령, 장소만 빌려줬습니다. 대한민국 영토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보도를 보면 한 2분 동안 트럼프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귓속말로 회담 결과를 설명했다고 하는데, 영어 실력이 그렇게 귓속말로 그 53분간의 대화를 다 설명할 수 있습니까? 통역이 있었으면 왜 귓속말이라는 말을 썼습니까? 정말 저는 언론들도 이해 안 되고 그 표현, 트럼프가 귓속말을 했다는데 옆에 통역은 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 통역도 귓속말을 같이 듣습니까? 귀동냥해서 트럼프와 김정은의 회담 결과를 알아야 되는 대한민국. 그리고 그 사람들이 순진하게 모든 걸 다 알려줄까요? 그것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시진핑도 열받은 모양입니다. 시진핑은 자기가 중재자 역할을 좀 하려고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을 대신해서 본인이 뭔가 좀 영향력 행사하면서 트럼프와의 무역 마찰에도 뭔가 힘을 좀 쓰려고 했는데 갑자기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니까 벨이 꼴렸는지 지금 인민일보와 조선중앙 CCTV는 다음날 1일자 인민일보에는 한 줄도 쓰지 않았습니다. CCTV는 메인 뉴스에서 한 줄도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화가 좀 난 모양입니다. 그 전에 하노이나 싱가포르 회담은 CCTV가 제대로 보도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트럼프와 김정은의 개인적인 인연 또는 스타일, 캐릭터 때문에 이루어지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는 어떤 결과로 다가올까? 재앙이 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국민들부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조선일보 김대중 고문은 본인의 칼럼에서 이런 말을 썼습니다. 지금 김정은은 이기는 쪽으로 가고 있다.
이것을 저지하려면, 김정은을 굴복시키려면 내년 대한민국 대통령 아니 총선에서 국회의원 선거에서 민주당이 크게 지고 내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하는 길, 그러면 상황이 바뀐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진단도 나름대로 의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반도를 둘러싼 이 격랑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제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진성호 가라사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